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. 한 번씩 읽겠습니다. 사 번,
요새 날씨가 계속 춥네요. 내일은 기온이 더 내려간다고 하던데.
내일 야유회 가야 하는데 걱정이네요.
오 번,
요즘 새로 이사할 집을 알아보고 있어.
왜? 지금 사는 집 아주 마음에 든다고 했잖아.
육 번,
가족들하고 캠핑 가고 싶었는데 이것저것 사야 할 게 너무 많아서 못 갔어.
텐트같이 캠핑에 필요한 물건들이 다 갖춰진 데가 있다던데?
칠 번,
요즘 사무실 분위기를 카페처럼 편하게 바꾸는 회사들이 많대요. 그런 데서 일하면 일할 맛 나겠네요.
전 오히려 일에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요.
팔 번.
저, 부장님, 지난번에 말씀하신 해외 연수 개인 사정 때문에 못 갈 것 같습니다.
그래요? 좋은 기회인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.